자, 안녕하세요. 최규훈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 지수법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 지수법칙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고등학생 때까지 나오는 아주 중요한 연산이에요. 자, 근데 이게 공식만 암기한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고 공식 암기도 해야 되고 그래도 이해를 바탕으로 많은 트레이닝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수업을 잘 따라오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자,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수법칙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지수법칙을 배우기 전에 먼저 용어부터 정리할게요. 자, 이의 세제곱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의 세제곱이라고 읽고, 자, 여기 보면은 요 밑에 있는 숫자를 뭐라 그래요? 우리가? 자, 밑에 있으니까 자, 밑이라고 하죠. 그지? 간단하게 밑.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숫자는 자, 위라고 읽진 않고 자, 지수라고 읽습니다. 자, 다 아는 내용이죠. 자, 요거를 우리가 이제 어떻게 계산하는지 자, 법칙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먼저 자, 무슨 법칙이 있나요? 자, 합의 법칙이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되는 거냐? A의 m제곱이 A의 n제곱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A의 m 더하기 n이 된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의 세제곱이 있어요. 그리고 뭐랑 곱해요? 이의 제곱이랑 한번 곱해봅시다. 자, 그러면 자, 결론부터 보면 이의 삼 더하기 이가 돼서 뭐가 되나요? 이의 오제곱이 된다. 그죠? 자, 무조건 이렇게 공식처럼 이 삼이랑 이랑 더해서 오랑 되는 게 아니고, 자, 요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볼 건데, 자, 이의 세제곱은 무슨 뜻이에요? 이를 세 번 곱했다. 이 얘기죠. 자, 그리고 요 이의 제곱은 이를 두 번 곱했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이를 세 번 곱하고 이를 두 번 곱했으니까 총 어떻게 되나요? 이를 다섯 번 곱한 거가 된다. 자, 위랑 똑같죠? 이 이의 세제곱에 이의 제곱을 곱한 거는 마치 위에 지수가 더한 것처럼 계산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요 과정을 거친 거다. 자, 이해됐죠? 자, 그러면 합의 법칙 말고 곱의 법칙을 한번 봐봅시다. 자, 문자로 표현해 보면 A의 m제곱에 n제곱이 있어요. 자, 결론부터 쓰면 A의 m에다가 n은 곱한 거가 된다. 자, 이것은 무슨 의미인가 한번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의 제곱이 있고 세제곱, 이의 제곱에 세제곱이 있어요. 자, 이것은 여 위에 공식처럼 보면 어떻게 이의 제곱 곱하기 세제곱 해서 이의 육 제곱이 된다. 자, 이것도 요 위에처럼 이렇게 풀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자, 이, 이의 제곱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의 제곱에 요 안에 있는 거가 세 개 있다니까 어떻게 되나요? 요렇게 된다고. 이의 제곱이 세 개 있다고. 자, 알겠습니까? 자, 이 이의 제곱은 뭐예요? 이가 두 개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이, 이가 두 개, 두 개, 두 개 해서 총 몇 개? 이가 여섯 개 있다고. 자, 위에 거랑 똑같이 되죠. 이렇게 생긴 모양이 이의 제곱의 세제곱, 즉 안에 가로 안에 제곱이 있고 밭에, 겉에 세제곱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이 이와 삼을 곱한 것처럼 계산이 되지만 요러한 과정을 거친 거라는 거. 자, 알겠죠? 이해되죠? 자, 다음은 자, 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차. 자, 빼는 거죠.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예를 들어서 한번 이해해 볼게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오의 오제곱 나누기 오의 제곱이 있어요. 자, 요거는 나눗셈이니까 어떻게 표시하나요? 오의 제곱분의 오의 오제곱이죠. 그죠? 자, 요걸 어떻게 요런 식으로 한번 다시 표시해 볼게요. 얘기해 볼게요. 다시. 자, 어떻게 됩니까? 오 곱하기 오분의 어떻게 되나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가 된다. 자, 요렇게 되면 밑에 거랑 위에 거랑 날려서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는 오의 세제곱이 됩니다. 그죠? 자, 요거를 다시 한번 써볼까요? 어떻게? 오의 오제곱 마이너스 이, 오에서 이 뺀 거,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예요. 알겠죠? 요거는 잘 기억해 둬야 됩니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거가 지수에 들어간다. 알겠죠? 요 위에 거랑 밑에 거랑 지금 똑같잖아요. 그죠? 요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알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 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거는 뺄 수 있겠어요. 근데 요 앞에 숫자가 작으면 어떡합니까? 야, 요것, 요것도 마찬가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예요. 자, 빼는 거예요. 근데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요렇게 작은 수가 앞에 있으면 어떡합니까? 자, 요것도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오의 오제곱분의 오의 제곱이잖아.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잖아. 그거 분의 오 곱하기 오죠. 그래서 요 밑에 거랑 위에 걸 날리면 오의 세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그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 보세요. 요거 지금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서 요렇게 적었죠. 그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뺄 거야. 대신에 분모에서. 자, 알겠습니까? 분모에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예요. 자, 다시. 자, 앞에 숫자가 큰 경우, 앞에 있는 지수가 큰 경우는 그냥 앞에 숫자에서 뒤에 숫자를 빼면 돼요. 자, 근데 앞에 숫자가 더 작은 경우, 앞에 있는 지수가 더 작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빼! 또 빼긴 빼. 어, 어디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대신에 어디에 적어요? 분모에 적는다. 자, 이해되나요? 알겠습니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분모에 적고 요거는 그대로 간다. 자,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 작고 크고는 알겠어요. 그러면 같을 수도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하나요? 오의 세제곱 나누기 오의 세제곱이 있어요. 그러면은 요 같은 수잖아. 같은 수. 자, 우리 이 나누기 이는 뭐예요? 일이죠. 이것도 마찬가지. 같은 수니까 일이 됩니다. 간단하죠? 알겠습니까? 자, 기억해 두세요. 큰 거에서 작은 수를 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어떤 식으로 결론이 되느냐. 자, 문자로 볼게요. 어떻게? 큰 수가 앞에 있는 경우, 요 m이 m보다 큰 경우, 이때 어떻게 하나요? 여기에 a의 m에서 n을 뺀다. 자, 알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방금 전에 했던 거 같은 수는 어떻게 되나요? m과 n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요? 일이 된다고. 같은 수 나눈 거니까. 그죠? 그리고 작은 숫자가 앞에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요? 큰 거에서 작은 수를 빼요. 어찌됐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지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지만 어디다 쓴다고? 분모에 쓴다고. 알겠습니까? 이렇게 된다고요. 자, 알겠나요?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다시 봐봅시다. 자, 합인 경우 어떻게? 두 수가 곱해져 있을 때 지수끼리 어떻게 한다고? 더한다고. 자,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뭐뭐 A의 제곱에 그 이의 제곱이 있을 경우 그때는 어떻게 한다고? 곱한다고. 자, 알겠습니까? 그리고 요 차는 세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앞에 거가 뒤에 거를 빼든 어찌됐건 뒤에 거가 앞에 거를 빼든 빼긴 빼. 그치만 뺀 숫자를 그대로 적고, 그리고 앞에 거가 작은 경우에는 분모에 뺀 숫자를 적는 거예요. 자, 알겠습니까? 분모에 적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경우는 자, 일이 된다. 자, 알겠습니까? 요 내용. 자, 이해됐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문제를 통해서 자, 트레이닝을 해보도록 할게요.